네, 능평리 수레시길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약간 언덕 올라오시면 평지에 가까운 언덕에 자리 잡은 현장입니다.
보고요.
저희 골조 현장인데 아직 슈에트 현장입니다. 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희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한정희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부장입니다.
능평리.
네.
근데 여기 이제 내년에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분양을 준비를 하고 있죠.
네네. 그쵸.
여기 위치가 어떻게 되죠?
위치가 여기는 이제 바로 능평리 시내, 거의 시내? 읍내? 읍내랑 거의 가깝고요. <laughs>
<laughs> 시골이
읍내죠.
읍내라고.
있는지 알잖아요.
<laughs> 아니, 여기
시거리긴 시거리죠.
바로 분당
<laughs>
리예요.
옆인데.
부장님 여기 리예요, 아직.
네, 그렇죠. 아직 리죠.
예.
네.
그래서 네.
동으로 바뀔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시내랑도 이제 한 7분? 바로 내려가면 7분 거리에 모든 편의시설이 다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광역버스도 다 있고, 여기 또 522번 가면은 예, 서현역까지
그쵸. 바로 밑에.
그쵸. 바로 버스 바로 앞에 있어요.
예, 서현역. 네네.
정거장. 네.
초등학교는요?
초등학교는 23년도에 능평초등학교가 개교될 예정이에요.
내후년 3월에.
네, 수영장도 있는?
네.
네.
수영장 혁신학교랍니다.
네.
네.
지금 공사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네네.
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도 평지인데 요번에 또 길 포장도 다 돼 있어가지고, 네.
네. 길이 요 앞에까지 싹 새로 닦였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올라오실 때도 부담감이 없으시고, 거의 보면 오포가 산 쪽이나 이런 언덕이 좀 심한데 여기는 평지, 완전히 평지예요.
네. 그런데 숲속 view.
가격, 네.
그쵸.
<laughs> 네.
2층까지만 올라가도 사방에 다 숲view예요.
숲속, 네,
네.
네네.
숲view죠. 네.
도심권 전원주택이긴 한데 그 신현리보다는 좀 더 전원 느낌이 더 나죠. 이쪽 능평리가.
그럼요. 네네.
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여기 주변도 다 전원주택이라.
그쵸.
네. 그리고 기반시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개인정화조, 도시가스, 상하수도 다 가능해요.
원래는 안 됐어요. 여기 지하수 써야 됐고 지열난방이었는데,
네, 맞아요. 네, 네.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이거
<laughs>
<laughs>
도로 사용 승낙서를 비싼 돈을 들여서 이제 허가를 받아서 그 협의가
아, 네.
네.
돼서 도시가스랑 이제 상수도가 들어오게 됐죠.
네, 네, 네. 네.
아, 그거만 해도 얼마나 좋아요.
네.
그쵸.
네.
평지에다가 기반시설 다 돼 있고.
네.
오페스 집값만 그 지역이 아니라서 안 됩니다. 네,
네, 네.
저희 소장님 말씀으로는 제도 이제 이전 계획이 잡혔다고는 하거든요.
하수도 처리 지역이 아니라. 아니, 잡혀 90%, 100%는 없으니까.
근데 옮겨줘야 제가 100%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쵸. <laughs>
90%는 이제 확정.
제 사슴 있어요, 사슴.
<laughs> 꼭 옮겨주신다고 합니다.
네. 사슴 두
네.
두 마리?
마리인가 있는 것 같은.
네,
네, 아, 옮겨주신다고
네,
두 마리밖에 없어요.
했어요. 네.
예전엔 더 많았는데 <laughs> 지금 두 마리 남아요.
저길 메꿔주는 조건으로 옮겨준다고.
네네.
네네네.
그래요. 네, 그거는 이제 확정되면은 제가 이제 확정입니다 하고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아, 그러면 더 좋죠. 네.
일단 오늘은 아직 골조기 때문에 제가 혼자 들어가서 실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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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드릴게요.
쭉 볼까요, 한번?
얘가 이제 대지가 100평에 20평씩 3개층 올라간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20평짜리 설계할 때 진짜 잘하셔야 돼.
네. 아, 이게 애매애매해요.
조금만 잘못하시면은 산으로 가버리거든요.
이 공간들이 애매하게 돼버리면 안 되거든요.
네. 네. 다 애매애매애매.
<laughs> 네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는 거실하고 안방에 이제 몰방.
네.
네.
그런 구조로 <laughs> 설계를 했어요.
맞습니다. 네.
현관 입구 어딘가요?
현관 입구 저쪽이죠. 네.
저쪽이고, 그 주차는?
주차는 저쪽. 저 컨테이너 있는 자리.
저쪽? 그럼 요 담벼락을 좀 없애고 저 앞으로 한 세 대는 들어가겠죠?
없애야죠. 네. 이게 쭉쭉쭉 잔디를 깔아서 해도 되고, 뭐 디딤석 있잖아요.
쭉쭉쭉.
돌, 이거 요새 돌데크 이런 거 깔아가지고 쭉 돌이랑 잔디 사이에 이렇게 심어서 그런 거.
네네, 그쵸. 잔디블럭 같은 거.
네, 잔디블럭 그런 거.
네. 하셔도 되고, 여기로도 한두 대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여기도 한 대 들어와요. 이쪽으로도.
네.
여기 손님들 딱 들어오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실제로 완성된 것처럼 입구로, 현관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잔디 이렇게 깔면서 여기는 디딤돌 심어 드릴 거예요.
네. 머리 조심하시고.
네.
네.
자, 여기가 현관입니다. 이제 현관 띠릭 전실이에요.
네.
네.
신발장, 양쪽으로 쓰고, 삼연동 도어를 열고 들어가서
네. 네. 그쵸. 네. 여기 뭔가요?
여기요?
네.
여기 세면대 놔드려야지.
네, 그쵸. 코로나 시대 세면대.
<laughs> 네.
현관 입구에 딱 세면대 들어가죠.
네. 코로나 때문에 집 형태 구조 뭐 이런 것도 많이 바뀌어요 지금, 그쵸?
맞습니다.
네. 위생에 좀 더 신경 쓰시라고.
네. 외출 들어오고 손 씻고.
네, 들어오시자마자 손 씻고.
네. 네. 여기 왜 이렇게 넓죠? 이 공간이?
바닥 여기 20평인 거 딱 하세요. <laughs> 아셔야 돼요.
네.
20평인데 주방 거실 길이가 8m는 나올라나요?
네. 8m 나오겠는데요?
8m 46.
오.
마감하면 한 조금 줄어요. 한 10cm 정도.
그쵸. 거의 8m 좀 넘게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바닥 20평짜리 집 중에 이렇게 8m 나오는 거실 없을 거예요.
확 트이죠? 지금 봤을 때.
네.
요 정도가 거실입니다. 여기서부터.
거실 폭도 4m 11.
어우, 넓어요, 넓어요.
그러니까 딱 소파 놓고 TV 보기 적당한 거리.
근데 창이 양쪽으로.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네. 이게 동향, 남향.
남향? 정남향?
정남향.
완전?
완전 정남향.
완전 정남향?
완전 정남향.
네.
네.
근데 이것도 이제 좀 부족하실 수가 있을까봐 나중에 여기 이제 매트 깔아드릴 거거든요.
네네. 네.
한 2m에서 한 3m, 한 3m 정도?
한 2m. 네. 2m 50, 뭐 이렇게. 네.
너무 나가면 또 이제 주차하기 또 힘드시니까 한 2m에서 조금 더.
안 되죠, 안 되죠. 네네네. 우리 영상 보시면 썬룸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네. 그거는 나중.
나중에 이후에 뭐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고, 요만큼만 하셔도 되시는데 저희 주방 끝에까지 하셔도 돼요.
네네. 저까지. 네, 물론 시공비는 더 비싸지죠.
그쵸.
네.
아, 그쵸. <laughs> 네.
네네. 그걸 알아서. 네.
뭐 어떻게 하느냐, 뭐 자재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천차만별이긴 한데, 그건 이제 나중에 선택사항이시니까 그렇게 추가로 하시면 되시고, 여기는 삼연동 폴딩 달아드릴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나갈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틀 잡아놨죠?
네네.
저기는 이중창으로 들어갈 거고, 네.
이쪽은 이 창, 이중창. 동향이에요, 동향. 숲길 보이죠?
주방도 이쪽으로 이제 배치를 해드릴 거고,
네.
여기도 폴딩 도어 달아주시려나 보다.
거기서 폴딩 도어예요.
그럼 여기서 주방에서 바로 넘겨드릴 수가 있어요.
네. 왜 폴딩 도어 했을까요?
<laughs> 넘겨주려고.
넘겨서 바처럼 딱 네, 테이크아웃.
네. 테이크아웃. <laughs> 네. 주문 받고 여기서 넘겨주고.
<laughs> 맞아요. 거기에 딱 수도가 있겠죠?
네.
이게. 네.
여기에 사모님 있는 거예요? 사장님 있는 거예요?
사모님도 있고 사장님도 있죠. 요리 좋아하시는 사장님은 사장님이 계시는 거고.
그래요? 아, 사장님 계시고.
네. 저는 요리 싫어하니까 없어요.
네.
전 청소를 좋아합니다. 네.
환기창 들어가 있고, 애가 이제 면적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뭐 어디를 키우면 어디를 줄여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다용도실을 좀 보일러실을 좀 확 줄여가지고 여기 이제 보일러만 딱 배치시켜 드리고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 놓을 수 있는 한 반평도 안 되는 <laughs> 딱, 네, 딱 터닝도어 열고 나가셔서 이쪽 공간도 매트는 깔아 놓을 거거든요.
그쵸. 다용도실이 없다 봐야 돼. 네. 거의 없어. 네네. 네네네. 딱 맞게 와꾸 딱 짜서. 네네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럼 뭐 추후에 이쪽으로 이제 뭐 창고 같은 거 갖다 놓으셔도 되고, 뭐 여기는 뭐 활용하기 나름.
네네. 네네. 여기는 공간이니까 알아서 뭐 창고 만드시든지 뭐 만드시면 돼요.
네네. 네네, 그쵸.
네.
네.
자, 주방이 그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예요. 기역자 주방이에요. 기역자 주방. 네, 여기 아일랜드 식탁은 안 들어가고 이쪽으로 들어가죠. 여기는 냉장고 자리잖아요.
여기가 냉장고 자리?
네, 여기가 냉장고 자리예요.
계단 밑인데?
계단 밑을 활용했어요.
아, 어쩐지 높더라고요.
네. 왜냐면 평수가 여기가 큰 평수가 아니기 때문에 활용을 해야 됩니다.
네. 계단 밑 요런 짜투리 공간도 활용을 해야죠.
짜투리.
<laughs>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방 거실 이렇게 크게 설계가 나온 거예요.
이 공간 넓어요. 그쵸. 네네. LDK 구조, 일자 구조로 쭉 나왔습니다.
네.
근데 1층에 방을 만들었어요.
네?
근데 <laughs> 방을 만들었어.
이렇게 넓은데 방도 있다고요?
네, 근데 이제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아요. 바닥 평수 때문에. 네.
그래도 침실로도 쓸 수 있고, 이제 부모님 주시기는 이런 방 부모님 주셨다가는 이제 혼나니까.
침실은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그거는 안 되시고.
요거는 그냥 자녀방이나 게스트룸.
네. 그쵸, 서재나.
네, 네, 서재. 서재도 괜찮아요. 서재도.
근데 여기서도 이제 아까 뒷공간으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네네. 알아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추후에 네네.
네, 나갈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침대 그쪽으로 놓고요.
네.
이쪽으로 책상 하나 놓고 옷장은 좀 힘들어요. 옷장.
옷장이 저쪽으로 딱 두 칸, 두 칸에서 한 세 칸 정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은 있긴 있어요.
딱 붙어서 들어가던가. 네. 네.
현재 이제 치수는 3m에 여기는 2m 75. 여기도 창 크게 있고, 그쵸?
약간 줄어들겠죠? 네.
여기도 창 생기고, 동향.
여긴 동양창. 네. 그래도 방 쓸 수 있겠죠? 이 정도면? 3m에 2m 75.
네.
네, 쓸 수 있는 방입니다. 네.
하고 화장실.
화장실.
방이 있으니까 샤워까지 가능하게.
네. 변기, 샤워.
네.
배관 두 들어가죠?
네네.
네. 왜냐면 아까 세면대 여기 나 있었잖아요.
세면대. 아, 막 있었구나.
네.
<laughs> 맞아요.
외부에 있잖아요, 외부에.
네네네. 맞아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맞아요.
세면대 자리 여기. 네.
네.
1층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계단은 이렇게 디귿자로 여기서 한 번 쉬고 두 번 쉬고 천천히.
네. 크게 돌아요. 네. 공간 활용을 위해서 크게 돕니다.
네. 또 저희가 또 층고를 또 요새 높게 빼잖아요. 그래서 한두 계단 정도 좀 더 있는 거예요, 저희는.
높게 뺐죠. 네. 맞습니다.
네. 1층에 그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이제 층고를 조금 더 살렸죠?
네. 맞습니다. 야, 여기가 이제 뭘까요?
저희가 아까 <laughs> 거실하고 안방에 몰빵했다 그랬잖아요.
네. 안방이 완전 몰빵했습니다. 여기가 안방이에요.
네. 전망. 아.
동향 전망.
네.
동향입니다. 동향.
네.
시선, 네.
아까 처음에 우리 오픈할 때 얘기했잖아요. 평지인데 숲전망 나온다고. 예, 평지인데 숲전망 나와요.
근데 저희 진입로에서 조금 올라오는데 그것도 이제 언덕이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희한테는 <laughs> 평지예요.
하, 이 정도는 언덕 아닙니다. 시장님 능평리에서는 언덕은 아니에요.
네. 네, 진짜 언덕 보시고 싶으시면은 저희가 <laughs> 따로 비교를 해드릴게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언덕.
네. 네. 여기도 이제 건물 사이로 이렇게 전망도 잘 나오고 뭐 시선 걸리는 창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그쵸? 이렇게 모여 있는데도.
네네. 지금 전원택들이 보이니까 이쁘잖아요.
네네.
네.
여긴 딱 침실 공간.
네.
사이즈가 4m 10.
네.
저는 다 돼 있는 집보다 이렇게 회색 골조가 더 <laughs> 이뻐 보여요.
골조가 흥분되죠? 팀장님은 이 골조를 사랑하니까.
네. 저는 이게 또 상상이 되고 이게 또 나중에 딱 완성이 됐을 때 그때 또 아, 그때 그게 이렇게 바뀌었구나.
네. 그렇죠. 아, 깜짝 놀랐죠.
네. 3m 76.
네.
이쪽으로는 픽스창 하나 더 들어가고 여기도 다 산이거든요.
네. 픽스창 이쪽으로도 남향.
네.
남향이니까 저쪽 숲전망.
네.
네.
단지가 이쪽으로 이제 길 쭉 올라가서 생길 거예요.
이쪽 단지. 네.
네.
여기 이제 방이고, 이제 안방이 월방 했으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또 이제,
네. 네. 침실 사이즈는 평범하죠?
이 정도면 크죠. 크죠. 네.
그쵸? 8억 5천대에.
그럼요.
여기는 파우더룸.
여기는 이제 powder room. Powder room 옆으로 또 스타일러도 놓을 수 있어요.
자, 카운터형으로 해서 뭐 거울도 이쁜 거 달아드릴 거고.
공간이 넓어요. 네. 네네네.
화장실 보시죠.
네. 이 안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요 정도 사이즈는 돼야죠.
대중목욕탕 아닙니까? <laughs> 이 정도면?
화장실 요 정도는 돼야 flex 했다고 하는 거죠.
아니, 여기다가 두 개잖아요, 지금 샤워 공간이.
<laughs> 네. 네, 네, 네.
하나 욕조인데, 저는 여기 쪽에 구석에다가 하나 더 그냥 사우나 딱
사우나 뭐 그런 것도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 네.
충분히 넣을 공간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지금 짓지 않은 설계에서는 사우나 원하시면은 넣을 수 있어요.
네. 네. 딴 데 뭐 10억대 이상인 물건 화장실하고 비교해도 전혀 딸리지 않아요.
어우. 아, 제발 주세요. 그러니까. 아, 제발 주세요. 제발 주세요.
아, 화장실을 재라고요?
네. 그냥 제발 주세요. 방 크기예요.
화장실은 웬만하면 안 재는데.
안 되는데 제발 주세요.
<laughs> 네. 2m 70.
2m 70이에요. 아까 1층 방이랑 비슷해.
아까 1층 방이 한 2m 7, 80 되잖아요.
<laughs> 네네.
여기는 2m 26.
그러니까 방 크기야. 엄청 넓은 거예요, 화장실. 층고도 높고.
세면대 변기, 욕조 샤워네요.
네.
그쵸?
네. 지금 팀장님 키가 184인데 층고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 여기.
다 있어요. 제가 또 키가 크다 보니까 현장들 다 저희 손님들이 <laughs> 작아 보인대요.
네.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이 찍으면 그게 집이 넓어 보이더라고요.
마이너스인가 봐. 네. 아, 제 키 좀 줄일까요? <laughs> 네.
이거 낮춰서 가봐요.
가시죠.
앉아서 다녀봐요.
<laughs>
앉아서. <laughs>
제 키는 184니까 그거 감안해서.
손님들이 오시면 팀장님 키 보고 깜짝 놀라잖아. 왜 이렇게 키 크세요? 화면이 작아 보였는데?
또 화면에 또 나이 들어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이런. 아, 저는 젊어 보인다고 또.
근데 이제 젊다고 하지 못하겠어요. 이제 40 초반이라.
그렇죠?
<laughs> 여기 이제 드레스룸.
여기 드레스룸이에요. 이렇게 넓어요. 쭉.
부장님 대박.
얼마예요?
몇 메다일 것 같아요?
4m 될 것 같아요.
예?
4m.
부장님 그렇게 후하신 분이 이렇게 안 써요?
4m 더 돼요?
아, 5m 40 나와요?
우와. 여기 왜 그래요?
잘못 쟀나?
5m 40?
5m 40 드레스룸.
이야, 길이가, 이야, 한번 그래 여기서부터 재봐야겠다.
네.
5m 40이에요? 길이가.
네.
와.
폭도 1m 70이라 이제 붙박이 장을 놓으셔도 될 사이즈예요.
양쪽으로. 네, 붙박이장 양쪽으로 놔도 됩니다.
여기 안쪽에 또 푹 파였네.
여기는 뭐 완벽한 붙박이장.
네.
근데 이거 뭐예요? 이 밑에 난방이죠?
아, 그건 난방 올라오는 거. 네네.
네.
그럼 나중에 분배기 하나 설치가 되고 이제 박스 짜여질 거예요.
그쵸. 네.
콘센트 있고, 네, 저기도 콘센트 있고.
전기. 네. 와, 이거 수납 엄청 되겠는데요?
그쵸?
양쪽으로 붙박이장 짜면?
그러니까 스타일러 여기다 안 놔도 돼요.
여기다 놔도 되네.
부장님 서 계신 데 놔도 되고, 저쪽 코너도 괜찮고.
여기다 놔도 충분하네. 그러면 여기를 파우더로 크게 만드셔도 되겠네요.
네, 그쵸. 창문도 양쪽으로 다 있고, 맞통풍까지 가능한 드레스룸.
와, 좋습니다. 와.
사이즈는 5m 40짜리.
근데 이 안방에 몰방을 이렇게, 이야, 8억대.
네. 8억 5천.
네.
네.
자, 2층 또 마저 보겠습니다.
어?
2층 화장실.
아, 공용 화장실.
네, 2층 공용 화장실.
네네. 네네.
공용 화장실은 저기 샤워 공간, 변기, 이쪽으로 세면대. 세면대?
세면대?
세면대 저거. 배관이 없는데?
일체형으로 들어가려나 봐요?
아, 일체형. 아, 샤워 일체형.
네네네.
여기, 예.
네네네.
일체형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일체형으로 들어가겠네요.
네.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2층 작은 방.
그쵸. 밑에 방하고 사이즈가 똑같은데, 뭐 얘는 실측은 이제 다음에 해드리고, 여기 드레스룸이 크진 않지만 충분히 뭐 디귿자까지도 가능한, 네, 공간이 나오죠.
네. 추가적인 게 있어요. 네. 드레스룸이 있어요. 디귿자로. 기역자나 디귿자로. 충분합니다. 네.
콘센트 안에 다 넣어주셨고,
네. 그렇기 때문에 요 방에 침대하고 책상만 놓으면 되니까 작은 방이 아니에요.
그쵸.
아까 1층이랑 똑같은 크기의 방인데, 예, 이렇게 보시면 충분하죠.
여기는 이제 자녀분 쓰셔도 돼요. 네, 성인 자녀분 쓰셔도 되고,
네, 드레스룸이 있어서.
여기는 이제 3, 4인 식구분들한테 추천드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층인데, 와, 3층은 너무 잘 나왔어요.
네, 저긴 부모님 쓰시고, 막내 아들 쓰고, 큰 아들.
네. 네. 여기를 안방으로 써도 돼요. 저는 3층은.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부부방을 여기서 써도 돼요.
네.
여기가 일단 거실, 3층 거실이에요.
주방?
주방, 보조 주방. 네, 보조 주방.
보조주방 설치될 자리.
저 전기랑 개수대.
네.
보조 주방.
하고, 이쪽으로 이제 침실하고,
네. 네.
침실 공간. 여기 또.
침실 공간.
저 밑으로 이제 수납차 넣으시면 되고,
와, 이렇게 넓어요. 지금 엄청 큰 방이야, 이것도.
4m 16에,
네네.
여기는 4m 10 보시면 되세요.
네. 근데 층고가, 아, 진짜 높잖아, 지금.
층고도 잘 나오죠?
걸리는 거 하나도 없어.
네.
근데 이 뻐꾸기 창으로 숲뷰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충분하죠?
네, 층고 조금 내려오고, 소장님이 벽걸이 에어컨도 해주신다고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벽걸이 에어컨까지.
네, 네네.
아, 완벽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층고 안 되고 천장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여기가 뭐예요?
또 이쪽에도 이제 거실, 여기를 거실처럼 쓰셔도 돼요.
와, 네네.
아니면은 이제 드레스룸처럼 쓰셔도 되고.
네.
그것도 없으면 또 서운한 옥상 테라스.
아, 테라스. 네네네. 자, 여기는
크진 않네요.
크진 않은데 그래도 전망이 잘 나온 테라스.
<laughs> 네. 네. 아,
여기 산 전망이 쫙 보이는
네.
테라스. 어떻습니까?
최고네요.
여기는 어떻게 해드릴 건가요?
여기는 디자인 블럭 쌓아드리려고.
디자인 블록 쭉 어깨 높이 정도로 쌓아드릴 겁니다.
네네. 네네. 어느 정도 이제 시선도 차단해드리고 안전한 높이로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네, 안전하게. 네네. 근데 이 정도면은 여름에 애들 물놀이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수도 있어서 충분히.
그쵸.
아, 전기네?
전기 수도, 수도도 소장님 빼주신다고 했어요.
네. 아, 수도 있죠? 수도 있어요, 있어요.
네.
네.
요청해놨으니까.
네네. 충분합니다.
요것도 이제 2022년에, 저희가 2022년에 해야 될 게, 이제, 그건 아직, 저기도 있고.
네. 많죠. 저기 옆에. 이 옆으로. 네.
전원주택.
네.
예. 하나하나씩 이제 안내를 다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네네.
리치하임도 저희가 작년 12월 달서부터 11월? 그때부터,
아니요, 추석 전 바로 그때 회의했으니까 10월부터요, 10월부터.
네, 네, 이런 상태에서부터 계속 이제 저희가 광고를 해드렸잖아요.
네. 네네. 네네.
여기도 똑같이 그렇게 광고를 해서, 좋은 계약자분들 만나서 내년 중후반에 입주를 다 잘 시켜드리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쵸. 여기 12세대니까 내년에 후반기면 거의 다 입주 이제 할 것 같아요.
그쵸?
네.
저기 반대편에도 집 짓는데.
저기도 있잖아요, 지금. 지금 저희 거울 저기 올라가고 있잖아요.
저긴 언제 지었지? 네네.
지금 좀 커 보이네, 저 집도. 네.
저기랑 경쟁해야 되겠네요.
에이, 저기 많이 안 올라가요.
누구랑 하시는지 아직 <laughs> 알아보고.
몇 세대 안 올라가잖아, 저기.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저기는 향이, 남영이네. 그쵸? 네.
그러니까 저 집만의 또 장단점이 있을 거예요. 저희가 그걸 잘 파악해서 손님하고 맞는 집을 찾아드리는 게 저희 일이잖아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잘 맞는 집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저희 슈에뜨, 네, 능평리 여기 8억 5천에 분양할 예정인 저희 12세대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도 저희 <clears throat> 홈믈리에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